네, 난지도 옆에 메타세쿼이아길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뭐 며칠 동안 비가 되게 많이 내려가지고 음, 약간 촉촉한 감이 있고요. 자유로 차들이 많아서 좀 시끄럽긴 합니다. 네. 근데 이렇게, 아, 이렇게 넓은 메타세쿼이아 길을 맨발로 걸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옆에 마라톤 하시는 분들도 있, 있으시고, 네. 제가 보기에 한 이 끝에서 끝까지 가면 한 십오 분? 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예. 한번 나중에 시간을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왕복 한 삼십 분이면 왕복할 수 있죠. 예. 아, 흙은 거의 마사토 같은 겁니다. 예. 수분을 잘 흡수하진 않고 황토길 이런 건 아니고 약간 거친 그 모래보다 조금, 음, 큰 그런 마사토 느낌의 길입니다. 어, 뭐 쿠-, 황토처럼 미세한 그런 쿠션감은 없지만, 어, 나름, 예, 되게 까칠까칠한 길이라, 예, 어, 나름 느낌이 좋습니다. 음. 어, 아, 대단하죠. 네, 이렇게 메타세쿼이아 길이 있고 왼쪽에 이렇게 야자 매트가 깔려있는 작은 소근소근 길이 있고 우측에는 이제 큰 길이 있습니다. 예, 지금 가운데 길이고 큰 길로는 자전거도 다니고 마라톤 하시는 분들도 뛰기도 하고, 예. 이 가운데 길은 걷는 길인데 이제 맨발 걷기를 요즘 많이 하니까 이제 끝에 보면 세족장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세족장을 새로 만들었고 신발장도 있어서, 어, 난지와, 예, 난지와 그리고 노을 사이에, 어, 화장실이 하나 있고 거기 세족장과 신발장이 같이 있습니다. 예. 아, 그리고 오른쪽에 지금, 아, 지금 지나온 것 같은데 오른쪽에, 아, 꽃이 아니라 저렇게 피어있는, 예, 모감주 나무입니다. 모감주 나무의 열매들이 지금 가득 달려 있습니다. 꽈리 모양이죠. 예, 꽈리 모양의 모감주 열매들이 가득 맺혀 있고 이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쭉 무리가, 예, 좀 전에 지나왔는데 무리가 무리 지어서 모감주 나무가 대단히 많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예.
아, 마포구에서 이제 이런 맥문동, 뭐 식물 이름도 표시를 해놨고요. 지금 맥문동은 여기 이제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맥문동 보라색, 보라색 꽃이죠. 예, 여름에 피는 꽃입니다. 오, 팔월에 자주빛, 자주빛 꽃이 피며, 예, 그늘진 곳에서 잘 자라서, 어, 공원이나 이런 데 많이 심죠. 예. 지금 양옆으로 메타세쿼이아 나무가 있고 바닥에 초록색인 것은 다 맥문동입니다. 예. 맥문동. 그러면 이제 조금만 지나면 한 칠월, 팔월이면 네, 어, 보라색이 이렇게 쫙 펼쳐져 있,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멋지겠죠? 네. 이렇게 이제 중간중간 뭐 데크도 있고요. 네. 지금 꽃무릇 식재지 출입금지라는 지금 라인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꽃무릇, 빨간색 그 꽃무릇 아시죠? 네, 빨간색 상사화와 조금 다른 겁니다. 꽃무릇이 이제 여름 지나면 이제 피어 오르기 시작할 것입니다. 네. 요렇게 생겼어요. 꽃무릇. 네, 아직 피진 않았고요. 어, 구월에서 시월에 붉은 꽃이 핀다고 합니다. 네. 꽃이 먼저 피고 그 다음에 네, 녹색의 잎들이 올라오는 그런 구조를 가진 네, 꽃무릇입니다. 꽃과 어, 잎이 서로 만나지 못하는 그런 꽃입니다. 네. 이게 한 몇 킬로 될까요? 끝 지점에 가면 이제 뭐 길이나 이런 것들이 좀 나와 있을 것 같고, 수국이 이렇게 피어 있는데, 예, 흰색 아직, 아직도 수국이 피어 있나? 예, 예, 수국이 피어 있습니다. 색깔은 그냥 아직 초록초록입니다. 초록초록. 예, 초록초록으로 피어 있고, 이제 해가 지고 있어가지고, 어, 퇴근 후에 걷고 있습니다. 옥잠화도 있고요. 옥잠화도 흰색 꽃이 올라오는데 팔, 구월에 다시 와야 되겠네요. 흰색 꽃을 보기 위해서. 옥잠화. 아, 여기는 침수수 집수정입니다. 침출수. 아, 지난번에 여기 작은 화분이 있는 저런 맨홀 같은 게 있습니다. 맨홀 같은 곳에 뚫려 있는 걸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침출수가, 시커먼 침출수가 막 흘러다닙니다. 네.
아, 여기 모감주 나무들 보이시죠? 네, 모감주 나무들 열매가 뭐 거의 주렁주렁 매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도 곳곳에 적혀 있습니다. 완만한 길이 아니었다. 한 계단 두 계단 어느 정도의 층계를 올랐을 때 가벼워지는 몸짓이었다. 나비가 나는 길은 꽃길이었다. 시도 곳곳에 있습니다. 어, 비가 와서 그런지 길이 굉장히 뭔가 깨끗한 느낌이지. 예. 여기는 그렇게 사람들이 뭐 맨발 걷기 많이 한다고 해도 안산처럼 이렇게 사람이 많지는 않습니다. 어, 서대문과 안산은 사람 진짜 많습니다. 아, 여기 진짜 약간 조용하면 좋겠지만 자유로가 차 바로 옆이라서, 예, 자동차 소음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자동차 소음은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한 바퀴를 도는 마라톤 연습을 많이 하십니다. 그 하늘공원 올라가는 계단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좌측과 우측을 이렇게 뺑 돌아서, 어, 어, 길이 있기 때문에 예전에 뭐 마라톤 코스 나이트 레이싱도 한번 했었던 것 같고, 예. 길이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거의 다 와갑니다. 오늘 진짜 풀로 찍었네. 예. 아까 빨간색 그 조형물이 있는 데가 사실 거의 출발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거의 끄트머리 가면 발을 씻을 수 있는 세족장이 하나 있습니다. 네. 여기 다시 빨간색 하트 모양의 구조물이 나왔습니다. 네. 여기가 이름은 아마 시인의 거리, 네. 시인의 거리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메타세쿼이아는 화석나무죠. 네, 거의 공룡시대와 같이 살았던 나무입니다. 네. 어, 수분도 좋아하고 키도 크고, 네. 잘 자라고, 어, 세쿼이아 나무 종류에서 메타가 붙어서, 어, 그 다음에 발견된 나무라고 해서 아마 메타가 붙었을 겁니다. 세쿼이아 나무는 전 세계적으로, 네, 미국 레드우드 공원, 네, 미국 캘리포니아에 가시면 그 공원에 세쿼이아 나무가 백십오 미터 정도 되는 세계에서 가장 큰 나무가 있습니다. 네. 그런 종류라고 보셔야 되겠죠. 네. 그래서 나무가 쭉쭉 이렇게 곱게 잘 자랍니다. 네. 가로수로 요즘은 많이 심고 있죠. 네.
아, 몇 분 걸렸지? 지금 십 분인데, 십 분? 십 분. 이건 뭐 거의 실시간으로 걸었기 때문에 사람이 있어서 바닥을 찍고 있습니다. 십 분, 왕복 이십 분이면 충분히 걸을 수 있는 거리네요. 네, 지금 여덟 시가 이제 가까워지니까 조금씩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네, 왕복 이십 분이면 걸을 수 있는 거리다. 이제 거의 다 왔죠. 네. 음, 저기 세족장이 보입니다. 이렇게 벤치와 테이블이 있고요. 네. 매미 소리도 들고 있네요. 화장실과 세족장과 네, 신발장이 있습니다. 시인의 거리라고 되어 있고요. 난지 테마 관광 숲길이라고 이름이 되어 있네요. 네. 우리가 간 길은 시인의 거리고요. 좀 넓은 길이 메타세쿼이아길, 그 다음에 오른쪽에 소근소근길, 좁은 길이 소근소근길, 이렇게 세 개가 같은 라인에 있습니다. 그래서 메타세쿼이아 길로는 자전거와 마라톤 하시는 분들이 많이 다니시고, 시인의 거리는 산책길, 맨발길, 소근소근길은 야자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네, 작은 야자 매트가 깔려 있는 길입니다. 아, 식물은 곤무로, 상파, 맥문동, 작약, 한잎세이지, 수선화, 코스모스, 수국, 어, 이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오월 달부터 거의 시월 달까지 이 다양한 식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게 이제 시인의 거리, 우리가 걸었던 길이고요. 옆에가 이제 좀 넓은 길, 음, 소근소근 길이 가장 좁은 길, 이렇게 됐습니다. 거리 표시가 몇 미터인지는 안 나와 있네요. 예. 한 왕복 이십 분이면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아, 이제 해가 져서 안녕하겠습니다.